안녕하세요, 션티비입니다. 오늘은 뭐가 구린지를 그거 모르겠는데요. 알려주세요, 한번. 라울이도 왔네요. 이거 이 중에 라울아 뭐가 가장 그거 안 좋은 것 같아? 이거 네 개 중에서 이거 하나, 둘, 셋, 넷. 아, 네, 이건 당연하고. 어, 잠깐만. 이거 두 개 중에는 뭐가 더 안 좋은 것 같아? 이거겠지. 당연하겠지. 응? 빨리 말해, 라울아. 곤란 중이야?
내가 제일 안 좋아.
뭐가? 얘가?
응.
<laughs> 예상이 틀렸네요. 잠깐만. 와, 이엑스가 아직도 있네. 아, 이, 이엑스, 이엑스? 아, 이엑스가 옛날에 있었죠. 지금은 없죠.
나도, 나도 옛날에 햇삼 형한테 줬었는데.
근데 이거는 짝퉁이라서. 이게 짝퉁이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가격이 엄청 낮아요. 오백 원 정도?
나 박치기!
아, 라우라, 자동차를.
어, 박치기야! 나 박치기가!
어쨌든, 뭐가, 제가 뭐가 궁금하냐면, 그 친구가 이거, 이거 이엑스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쓰레기라고 했거든요. 이거 포크린 이엑스, 아보크 이엑스, 거북왕, 나인테일, 뮤 이엑스가 다 쓰레기래요. 근데 뭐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요즘엔 그거 댓글 안 되더라요. 안 되더라요는 뭐야? 안, 안 돼요.
Three, two, one, go!
전 뮤가 가장 좋아요.
누가 제일 안 좋아요?
아, 라우라. 그러면 근데 이거 이수제의 전송 트리, 특일이죠? 봐봐요. 특일이잖아, 봐봐.
네, 맞아요. 이거 특이해요.
아니, 이게 엄청, 엄청 좋은 거라 가지고 이거를 전에 제가 뽑았잖아요.
와!
근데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몰라가지고. 라우라, 이거 그거 손이 닿으면 안 되거든.
와우!
근데 제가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게 이거예요. 포크린 이엑스 특일. 그 다음에 갸라도스. 이거 특일이에요? 이거 특일인지 궁금하네. 이거 그거 그 게시물에다가 제가 게시물을 그거 이게 갸라도스가 특일이냐 물어봤을 제가 올릴 테니까 그거 그거 남겨주세요, 댓글을. 그럼 너무나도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진짜로 궁금한 게 아까 이것 중에 뭐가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하세요? 이엑스 중에 다섯 개 중에.
그것도 게시물로 남길게요. 그러면 게시물로 가세요. 우리 내 채널에.
아, 이거, 이것도, 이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왜냐하면 꿀꿀꿀 이름, 그 다음에 똥포켓몬, 몸무게 백육십 킬로그램, 죽기. 이 포켓몬에게 백십 데미지를 준다. 근데 백십 에이치피인데 백십 데미지. <laughs> 죽기야. 꿀꿀대기. 이 포켓몬에도 백십 데미지를 준다. 그리고 상대의 포켓몬은 백 치유를 해준다. 아, 너무 안 좋잖아. 설명도 꿀꿀꿀꿀이야. 그 다음에 후퇴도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저항력은 저항력이 아니라 더 받는 거잖아. 백십. 만약에 빵이어도 이게 아! 엄청 안 좋습니다. 이거 카드 절대로 안 뽑으면 됩니다. 안저항력. 약점이 이거 한 번 받으면 바로 죽습니다. 아니, 기절해요, 기절. 그럼 안녕. 게시물로 이동하세요. 아!